공 한 개도 던지지 않고 다저스, 양키스, 메츠, 샌프란시스코, 필라델피아, 보스턴 여섯 팀으로부터 삼억 달러 제안을 받은 야마모토는 결국 defer 없는 삼억 이천오백만 달러 계약으로 다저스에 입단합니다. 필라델피아의 제안이 다저스보다 좋았다는 소문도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마지막 삼 년 동안 역대 최초의 삼 년 연속 트리플 크라운, 역대 두 번째 삼 년 연속 사와상, 역대 세 번째 삼 년 연속 퍼시픽 리그 엠브이피를 차지한 야마모토는 부상으로 십팔 경기 등판과 승리, 기여도 일 점 칠에 그쳤습니다. 하지만 가을에 반전을 만들어냅니다. 삼 년 연속 일본 시리즈를 하고 온 야마모토는 무너진 경기들도 있었지만 이천이십일 년 구 이닝 십 케이 일 실점 완봉승, 십이 년 팔월 구일 구 이닝 십일 케이 실점, 십사 년 일월 구일 노디시전, 이천이십이 년 팔 이닝 십 케이 무실점, 십일 년 유월 구일 승리, 이천이십삼 년 구 이닝 십사 케이 일 실점, 십삼 년 팔월 구일 완투승 등 임팩트 있는 등판도 많았습니다. 야마모토는 디비전 시리즈 일 차전에서 삼 이닝 실점에 그쳤습니다. 샌프란시스코전 성적은 세 경기 이 패 일 승이 됩니다. 하지만 야마모토는 최종 오 차전에서 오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 이 대 영 승리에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엔엘씨에스 사 차전은 운이 따르지 않았지만 사 점 일 이닝을 에이케이 이 실점으로 버텼고 월드시리즈 이 차전에서는 육 점 일 이닝 피안타 일 실점 승리를 따내 월드시리즈에서 육 이닝 이상을 일 피안타 이하로 막고 승리를 챙긴 최초의 다저스 선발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다저스는 야마모토 선발 경기에서 사 전 전승, 나머지 경기에서 칠 승 오 패를 기록했고 야마모토는 세 경기에서 기대에 걸맞는 피칭을 합니다. 이제 관건은 오타니 투수 복귀로 육 인 로테이션을 시작하는 내년 다저스에서 얼마나 부상 없이 던져줄 수 있느냐입니다. 다저스는 야마모토에게 십이 년을 보장했기 때문에 적어도 몇 년 동안은 이상이 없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노모 이후 중단됐다가 이천칠 년 마쓰자카부터 다시 시작해 이천십이 년 다르비슈, 이천십사 년 다나카, 이천이십사 년 야마모토로 이어진 일본 에이스들의 메이저리그 진출은 이미 다음 주자가 오고 싶어 안달인 상황입니다. 사사키가 그 루키입니다. 일본에서 미친 혹사를 한 노모는 이십일 세 시즌부터 이십사 세 시즌까지 평균 이백삼십사 이닝을 던졌고 마지막 시즌에는 머리에 공을 맞아 실금이 간 상태에서 구 일 동안 세 경기에 나서 구 이닝을 넘게 던집니다. 다르비슈가 일본에서 일 점 일육팔 이닝, 다나카가 일 점 삼일오 이닝을 던지고 온 반면 야마모토는 팔백구십칠 이닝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릭스는 팀에 해준 공헌이 차고 넘친다고 판단해 흔쾌히 포스팅을 허락합니다. 일본은 포스팅으로 보내줄 것인지, 보내준다면 언제 보내줄지를 구단이 결정합니다. 사사키는 내년에 오는 걸까요? 현재 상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사키는 이와테현 팔 강 경기에서 백사십구 구를 던지고 십이 이닝 이 케이 이 실점을 기록합니다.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는 오타니와 고교야구 타이였습니다. 이틀을 쉬고 나선 준결승에서는 구 이닝 일 오케이 백삼십구 구 완봉승을 따냅니다. 여름 고시엔 가기 위해 반드시 꺾어야 하는 결승전의 상대는 오타니의 모교였던 와세다였습니다. 사사키는 감독의 결단으로 결승전에 나오지 않았고 사사키의 학교는 패하게 됩니다. 양키스, 필라델피아, 토론토, 텍사스 등 많은 메이저리그 팀들이 사사키의 직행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사사키는 엔피비 드래프트에 참가합니다. 동일본 대지진의 피해자인 사사키는 다나카를 가장 좋아해 라쿠텐을 가고 싶어 했습니다. 니폰햄에 가는 것도 괜찮았던 게 이와테현 선배인 오타니가 거쳐간 팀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니폰햄은 다르비슈가 달았다가 오타니가 물려받았던 등번호 십일 번을 사사키에게 물려줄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지명권 추첨에서 승리한 팀은 사사키가 가장 싫어한 팀인 지바 롯데였습니다. 롯데는 사사키를 설득하기 위해 메이저리그에 가고 싶으면 언제든 보내주겠다는 구두 약속을 했고 사사키는 입단을 허락합니다. 양측은 다른 생각을 했던 걸로 보입니다. 지바 롯데는 사사키가 선배들처럼 천 이닝 정도를 던진 후 진출할 걸로 봤고 사사키는 언제든 보내주겠다고 했으니 언제든 갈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한 겁니다. 지난 겨울 사사키가 포스팅을 요구했다는 보도가 나왔고 감독과 단장이 아직 이르다 고 하면서 사사키에 대한 비난이 쏟아집니다. 하지만 구단이 했던 약속이 알려졌고 여론은 바뀌게 됩니다. 결국 포스팅은 없었고 사사키는 동결된 연봉으로 엔피비 선수 중 가장 늦게 계약을 맺습니다. 이번 겨울에도 상황은 마찬가지인 걸로 보입니다. 지바 롯데 단장은 포스팅에 대해 입단 후 매년 상의하고 있고 올해도 마찬가지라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바로는 사사키는 메이저리그 진출을 희망하고 있지만 스포니치 보도대로 배째라 식의 요구를 하는 건 아닌 걸로 보입니다. 켄 로젠탈은 사사키가 포스팅에 나오면 다저스가 차지할 거라는 게 업계의 분위기라고 했지만 짐 보드는 사사키의 포스팅은 올해도 이뤄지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재 다저스와 양키스를 비롯한 상당수의 메이저리그 팀들은 사사키가 포스팅에 나오길 기대하며 국제계약 보너스 머니를 남겨두고 있습니다. 사사키 입장에서는 구두 약속이 있었더라도 구단이 거절하면 포스팅에 나올 방법이 없습니다. 오히려 구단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 이 년 후 만 이십오 세가 지났을 때 허락을 받아내야 합니다. 이 년 후 아마추어 신분에서 해제되면 이적료를 많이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지바 롯데도 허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사키에 대한 또 다른 궁금증은 메이저리그의 올스타급 실력이 되냐는 겁니다. 올해 요시이 감독은 일 군 삼 년 동안 육십삼 이닝, 백이십구 이닝, 구십일 이닝을 던진 사사키에게 백오십 이닝을 기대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연봉 계약이 늦어서인지 사사키는 구속이 떨어진 모습이었고 오월 말에 등록이 한번 말소되다가 유월 구일 등판 후 팔 부상으로 두 달 가까이를 결장합니다.
사사키는 팔월에 돌아왔지만 세 번째 경기에서 타구에 발목을 맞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니었지만 그때까지 십육 경기 팔 승 오 패 이 점 오육 성적은 전혀 기대에 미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반전이 일어납니다. 사사키는 마지막 두 경기에서 칠 이닝 십 케이 일 자책과 구 이닝 십 케이 일 실점 완투승을 따냈고 클라이맥스 시리즈 퍼스트 스테이지 일 차전에서는 팔 이닝 구 케이 무실점 승리를 따냅니다. 지난해 포스트 시즌에서는 부상에서 복귀해 삼 이닝 사 케이 퍼펙트 후 교체됐고 올해가 가을에 보여준 최고의 피칭이었습니다. 놀라운 건 이 경기에서 사십이 퍼센트 슬라이더를 던졌다는 겁니다. 시즌 성적만 놓고 보면 사사키는 감독의 바람과는 달리 십팔 경기 백십일 이닝에 그쳤고 에라는 이천이십일 년 일 점 칠팔, 이천이십이 년 이 점 영이, 이천이십삼 년 이 점 삼오, 에프아이피는 일 점 사이, 일 점 사팔, 이 점 영으로 올랐으며 포심 평균 구속은 구십팔 점 구, 구십칠 점 팔, 구십육 점 구 마일로 구 이닝당 탈삼진은 이천이십일 년 십삼 점 사 개, 이천이십이 년 십이 점 구 개, 이천이십삼 년 십 점 오 개로 줄었습니다. 피안타율도 일 할 칠 푼 칠 리와 일 할 육 푼 일 리에서 이 할 오 리로 올랐고 구 이닝당 볼넷도 일 점 육 개, 일 점 칠 개, 이 점 육 개로 늘었습니다. 내구성도 증명하지 못했고 구단을 설득할 만한 활약도 하지 못했으며 세부 지표는 오히려 퇴보했습니다. 큰 변화도 있었습니다. 올 시즌을 통해 피치 믹스 투수로 변신한 겁니다. 십삼 타자 연속 삼진을 포함한 십구 케이 퍼펙트. 다음 경기에서 팔 이닝 퍼펙트를 통해 세계 야구를 발칵 뒤집어 놓았던 이천이십이 년 내 사사키는 구십 퍼센트 공이 포심과 스플리터였습니다. 십 퍼센트인 슬라이더와 커브는 보여주는 공이었지만 올해 사사키는 포심 사십육 퍼센트, 스플리터 이십팔 퍼센트, 슬라이더 이십육 퍼센트를 던져 완벽한 피치믹스 투수가 됩니다. 슬라이더의 피안타율 역시 이천이십이 년 일 할 구 푼 삼 리에서 일 할로 낮아져 일 할 일 푼 삼 리인 스플리터와 함께 확실한 두 개의 결정구가 됐습니다. 선발 투수가 아무리 좋은 구위를 가지고 있더라도 두 가지 구종으로 타순의 세 바퀴를 압도하기 어렵다는 것과 선발 투수가 구종이 많으면 타순이 돌면 돌수록 오히려 강해질 수 있다는 건 디그롬과 야마모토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슬라이더를 스플리터에 가깝게 끌어올렸다는 건 엄청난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우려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평균 이 마일 낮아지긴 했지만 사사키의 구십육 점 구 마일은 여전히 엔피비 선발 투수 일 위입니다. 이 위는 구십사 점 구 마일, 구십사 점 팔 마일인 카터 스튜어트와 사사키는 이 마일 정도 차이입니다. 문제는 포심 피안타율이 이 할 이 푼 삼 리에서 삼 할 일 푼으로 치솟고 삼진에서 차지하는 비중도 사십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로 반토막이 됐다는 겁니다. 이는 야마모토가 마지막 시즌에도 평균 구십오 마일 포심을 피안타율 일 할 팔 푼 오 리와 삼진 비중 이십오 퍼센트를 유지한 것과 대조적입니다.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일. 지바 롯데는 사사키가 입단할 때 언제든 보내주겠다는 약속을 했지만 이적료를 충분히 받지 못하고 보내주기에는 곤란하다는 입장입니다. 이. 사사키는 일부 언론이 보도한 것처럼 떼쓰는 입장이 아니면 구단, 동료들과의 관계도 나쁘지 않습니다. 삼. 비록 올해도 내구성은 증명하지 못했지만 슬라이더에 큰 발전이 있었습니다. 사. 다만 포심의 구위가 떨어진 점은 우려됩니다. 오. 사사키가 이번 포스팅에 나오면 오타니와 야마모토가 있는 다저스가 쉽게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육. 하지만 이 년을 더 뛰고 나온다면 돈싸움에서 승리하는 팀이 데려갈 것입니다.